이런 거 먹어본 적 있습니까? 탱자는 두 번이나 먹어봤지요. 뭐라 말로 표현 못할 오묘한 맛의 된장 짜장 칼국수가 호부 육천 원, Unbelievable. 갔다 온 뒤로 하루에 열 번은 생각이 납니다. 이제 간짜장 먹을 때도 이것만 생각날 것 같습니다. 그러고 이래 짬뽕을 맛있게 잘 만들 것 같으면 경북 중국집이라 하지 와 경북 분식이라 했을까 하늘천 따지고 싶은 해물 짬뽕 칼국수가 호부 칠천 원, 빌리빌리 unbelievable. 그러고 또 남자 둘이서 이거 한 접시만 먹어도 다 못 먹을 만큼 산더미처럼 쌓아주는 매콤 유린기가 호부 만 오천 원, Unbelievable. 이거 유린기가 슈크림빵도 아닌데 입에 살살 녹습니다. 이거 와 이리 부드럽고 맛있나요? 내 입맛이 유린당한 느낌이라서 이름도 유린기인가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해물튀김 파전, 이건 또 뭡니까? 이런 거 먹어봤습니까? 탱자는 먹어봤습니다. 그 어떤 해물파전보다도 맛있고 바삭하고 그 어떤 해물튀김보다 맛있고 먹어보면 패튀김 선생도 울고 갈 거대 해물파전 튀김이 만 이천 원, 빌리빌리 unbelievable. 하지만 안타깝네요. 이래 맛있는 식당이 우리 집 근처에만 있었다면 내 장부 적어놓고 하루에 두 번씩은 올 낀데 말입니다. 일단 지난 줄거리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아저씨 내 먼저 들어갈라요 하고 지난 금요일 점심시간 경북분식 들어가서 숟가락 번호표 두 번 받아서 유린기 언니랑 합석해서 된장 짜장 칼국수랑 김밥 먹고 돌아왔습니다. 끝. 그런데 다른 메뉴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또 가도 또 된장 짜장 칼국수를 또 먹고 싶을 것 같아서 그래서 바로 지난 화요일 이웃집 토토로군을 호출해서 차를 얻어 타고 저녁 일곱 시 반에 도착을 해보니 다행히 공영주차장 일 번 십구 번 중에 일 번이 비어 있어서 무사히 주차를 하고 혹시나 싶어서 헐레벌떡 뛰어 들어가 보니 우와, 저녁은 손님이 많고 적고가 복불복이라 하더니 식당이 조용한 거 보니 식당 측에서 보면 불복일지 몰라도 탱자에게는 복인 것 같았습니다.
여기 앉아.
메뉴판과 가장 가까운 자리를 잡고 이제 절제된 마음으로 메뉴를 주문을 해야 하는데
뭐 시킬까요? 예. 그러니까 짬뽕 칼국수, 매콤 유린기, 해물파 요래 세 개 시켜요.
탱자가 이웃집 토토로군에게 뭐 먹고 싶으냐고 물어본 것은 일종의 페이크입니다.
안 그러면 된장 짜장 칼국수 먹어보고 싶습니까?
탱자는 먹는 것 앞에선 배려심이고 나발이고 없고 물러섬도 없습니다.
예, 그건 아닌가. 예, 예. 그럼 뭐, 뭐 칼국수라도 혹시 이런 거 하나 시킬까요?
이미 속으로 뭘
예.
그냥, 그냥 된장 짜장 먹어볼까요?
시키겠다고 다 정해놓고 와서는 상대를
맛있어 보이던데? 아까
예, 예, 예.
배려하는 척 했고,
먹었을 때.
그러면 보자.
사장님께서
그럼
그러면 일단
두 명이면
짬뽕 먹어보고.
칼국수 먹고, 그러면 아,
식사 하나 요리 하나가 적정하고 식사 둘 요리 하나도
안 먹어봤던 게
유린 거니까 매콤 유린 게 해물파전이지.
과하다고 만류를 하는데도
예.
두 분이신데요.
예, 예. 일단 된장 짜장 칼국수 하나 하고, 예. 짬뽕 칼국수는 그냥 중간 맛으로 주시고, 매콤 유린기 하나 하고, 해물파전까지 시키면 양이 너무 많을란가, 예.
너무 많이, 보통이어서
된장짜장 칼국수 육천 원, 해물짬뽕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칼국수 칠천 원,
예.
이 팩 더 하나 시키면 튀김
매콤 유린기 만 오천 원, 해물파전튀김 만 이천 원 이렇게 사 인분을 시켰습니다.
예, 예.
자, 경북 분식의 매콤 유린기 만 오천 원이 나왔습니다. 유린기가 뭔가 하면요, 저도 잘 모릅니다. 탕수육, 깐풍육 하면 돼지고기고 깐풍기, 유린기 하면 닭고기죠. 그런데 이 경북 분식은 특이하게 탕수육보다 유린기가 더 인기가 좋았습니다. 중국집 하면 기본 짜장면에 탕수육인데, 그런데 정말 비주얼 죽여주지 않습니까? 탱자는 두 가지 면에서 놀랬습니다. 이게 만 오천 원이라니요. 다른 중국집 같으면 이만 오천 원이나 삼만 오천 원짜리 유린기도 이렇게 양이 푸짐하지 않을 겁니다. 혹시 뭐 경북 분식에서는 뭐 닭 안 잡고 길에 걸어다니는 비둘기라도 잡아서 유린기 만들어서 이렇게 싸게 받는 걸까요? 두 번째 놀란 점은 비주얼 때문인데, 일단 먹어보기도 전에 탱자가 늘 잘 쓰는 말이 있죠.
면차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비주얼입니다. 딱딱하지도 않고 질기지도 않고 푹신푹신하고 정말 부드러울 것 같지 않습니까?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이어서 탱자의 인생 칼국수, 아니 인생 짜장면이라고 해야 하나요? 된장짜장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으아, 저걸 내가 먹어야 하는데 생각을 하는데 신비의 해물파전 튀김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사실 이 해물파전 튀김은 대표 메뉴는 아닌 것 같은데 탱자가 어떤 것인지 보고 싶어서 시켜봤는데 정말 바삭하니 맛있을 것 같고 이제사 아이쿠나야 이걸 우째 다 먹지 하는 낭패감이 좀 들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으로 오늘 탱자가 먹을 해물 짬뽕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탱자는 그럼 왜 해물 짬뽕 칼국수를 시켰을까요?
신기하다.
그렇지요. 유튜버니까 시킨 겁니다. 유튜버만 아니면 그냥 백 번 가도 백 번 된장짜장 칼국수 시켰을 겁니다. 탱자가 지난 수십 년간 중국집 갈 때마다 줄창 짜장면만 시켰듯이 말입니다.
자, 드셔보십시오.
하지만 덕분에 습관적으로 또는 맛이 없겠지 하는 선입견으로 안 먹어왔던 음식들을 억지로 먹어보게 되면서 이것도 맛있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느낌이 꾸덕꾸덕하고 맛있을 것 안 같습니까?
오늘 이 해물짬뽕 칼국수도 짬뽕 국물이 정말 끝내줬습니다.
예. 그, 그러니까.
사장님의 배려로 모든 메뉴를 한꺼번에 내주셔서 단체 사진 찍듯이 풀샷을 찍고 이제 식사를 시작을 하는데, 탱자는 짬뽕 칼국수 면발을 디비면서도 짬뽕 맛에는 관심이 없고, 아, 저 된장짜장 칼국수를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데 그냥 내가 저거 먹겠다고 할 걸 그랬나 하고 온통 신경이 반대편에 다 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때는 토토로 군이 이것도 같이 먹어보겠느냐고 말을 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혼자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탱자도 그냥 짬뽕 내 혼자 먹었습니다. 농담이고요. 이게 내가 며칠 전 먹어봤다는 것을 알고 있어 놓으니 먹어보란 말을 할 리가 없지요. 다행히도 면을 먹고 남은 된장짜장이 토토로 입맛에는 좀 간이 셌는지 남기길래 탱자가 낼름 다 먹었습니다. 역시 두 번째 먹어도 환상적이네요.
이제 유린기를 먹어보는데요. 맛있습니다. 유린기는 몇 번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맛있다고 느낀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주 잘 튀긴 가장 부드러운 탕수육보다도 더 부드럽고 야들야들하니 맛있는 것 같습니다. 탱자 치과의사로서 말씀을 드리는데 절대 씹는 맛을 즐기지 마십시오. 질긴 거 딱딱한 거 즐기시다가는 나중에 나이 들어서 대부분 치아가 닳고 깨져서 고생합니다. 얼음사탕 절대 깨 드시지 마시고 엿도 그냥 혀로 살살 녹아 드시지 절대 씹지 마십시오. 말년이 불행해집니다. 고기도 한우 투뿔 부드러운 것만 드시고 하여튼 물렁한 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것은 잘못된 말입니다. 살살 씹고 절대 뜯지 말고 맛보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먹어야 맛이 너무 맵지는 안 하겠지.
음, 먹어볼까요? 음, 매운 거.
이제 신비의 메뉴 해물파전 튀김을 먹어볼 차례인데,
사실 이런 거는 갖고 갈 수가 있을란가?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으아, 이 튀김 자를 때 나는 바삭거리는 소리와 느낌 정말 식감 죽여줄 것
갖고 가면 맞나? 들고 다닌다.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될 것 같아.
같지 않습니까?
음,
치아에 부담도 전혀 안 가고 말입니다. 일본 미노 공원 안에 이치주니사이 미슐랭 식당에서 먹었던 튀김 장인이 튀겨주는 새우 튀김보다도 맛있고 우사기야 텐동보다 더 바삭한 이 튀김을 즐길라 하니 벌써 배가 부르네요.
그러니까.
애초에 다 못 먹을 것은 각오를 했고 포장비 천 원만 주면 포장을 해주니까 뭐 식으면 맛이 있든 없든 싸갈 각오를 하긴 했는데 선택의 시점이 왔습니다. 이거 찔끔 저거 찔끔 싸가면 누가 먹기도 지저분하고 해서 그냥 해물파전 튀김은 눈물을 머금고 맛만 보고 다음을 기약하고 유린기를 싸그리 다 먹어치우기로 했습니다.
음,
자, 여기서 중간 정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탱자가 유튜브 시작한 이래로 불과 일주일 전에 올린 식당을 또다시 이렇게 단시간 내에 중복되게 올려보기는 처음입니다. 애초에 혼자서 최소 세 번 정도 들리고 영상을 하나 제작하려고 했는데 처음 가서 먹어본 첫인상이 충격적으로 맛있었다 보니 입이 근질근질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내용도 별로 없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올렸고, 두 번째에는 탕수육, 유린기, 해물파전 튀김 등의 요리 메뉴가 혼자서는 해결이 안 되는 메뉴 같아서 먹신먹기, 웁신굽기, 먹상무, 이웃집 포토로군을 불러서 다시 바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지금 생각으로는 아직 안 먹어본 탕수육 비빔칼국수도 먹어보고 한 번 더 와보고 세 번째 영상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부산대 미각반점이란 중국집도 볶음밥 딱 하나 맛있고 다른 메뉴는 평범했고, 이렇게 특정 대표 메뉴가 대포로 맛있는 경우는 제법 있지만 모든 메뉴가 이렇게 맛있고 또 양을 많이 주는 곳은 정말 드뭅니다.
그리고 다른 가게에서 보기도 힘든 메뉴들이고 말입니다. 맛이란 게 주관적이다 보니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이지랄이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말씀대로 맛이 주관적이라 된장 짜장 칼국수도 팔천 원 받아도 될 정도인데 육천 원이라 더 맛있게 느껴진 것 같고 해물짬뽕 칼국수도 구천 원이 아닌 칠천 원이라 더 맛있게 느껴진 것 같고 유린기는 사만 원, 해물파전 튀김도 이만 원은 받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아마 이 가게가 반여동 삼만디에 있지 않고 다른 좀 더 좋은 장소에 있었다면 훨씬 더 많은 손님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 탱자의 맛집 이야기 재미있으셨는지요? 혹시 지루하고 재미없으셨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다음에는 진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셔 해운대 제반로 고바우 올라셔 재송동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자가용 몰고 갔다가 나오면서 차 끌고서 밥값보다 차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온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이거는 좀 패킹해 주시오. 예, 예, 예. 어. 집에 갖고 와서 드시라고. 근데 집에 갖고 드실란가? 어.